김국현 이 새끼도 뭐 하더니 딴 사람들이랑 갔잖아.
걔 그냥 간 거 아니야?
딴 사람들이랑.
아이고, 절로 가면 안 되는데.
빠졌지.
당겼어.
오, good shot.
갔어, 갔어.
아, 완전 세이프, 세이프. Good shot. 가운데. 아이고. 와. Good shot. 아, good shot. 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줘라.
요, 저 들어갔다 이거. Nice. 아, nice.
오, 퍼팅 연습을 해본 적이 없는데.
아, 나 이제 잘 칠 거야.
Nice.
아이고. 좋다.
아까 이거
어디 갔어?
빠졌다.
빠졌어? 아이고, 아, 빠졌다. 아닌가?
아.
아이고.
너무 왼쪽 갔다.
오, 나왔다. Nice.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조심해. 혹시 생크?
어. 들어오진 않겠지.
아, 약간 탑벌성인데?
오, 좋다. 올라온 거 아니야?
클까? 아! 아, 이거. 너무 살살인가? 어디로 치냐?
힘은 괜찮은데 언덕이. 이게
조졌다.
좀 센 거 같은데? 이거 아니 경사가 심해 이거. 어? 오, 대박.
아.
좀 센가? 세다 세다 세다.
살짝 하는 거 봐줘야지. 다 가고 있어.
오오오오.
Good shot.
Good shot.
어, good shot.
좌측으로 잘 당겼다.
왼쪽 도로 맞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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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대박.
끝까지 가겠다.
어여 야, 너는 그 간다 간다 간다.
세이프 세이프.
도로 위에.
어, good shot. 잘 쳤어.
아. 짧아. 11번 칠게요. 아이고. 아, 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세게 쳤지?
오.
꺾어라 꺾어라 꺾어라.
맞나?
아니야, 안.
아, 오른쪽.
어, 어디 갔어?
Good shot. Wow, 야, 붙었다 이거. Nice.
아, 길었어.
아, 근데 많이 안 튀었어. 어휴.
골!
아, 세. 아이고.
기다리고 있잖아.
서로 기다리고 있어.
나 혼자 할게 그러면.
에이씨.
말렸어.
아, 너 기다리고 있던 거야? 진짜.
어, 나 너 기다리고 있었지.
아, 탑볼.
오케이.
탑볼 갔어, 탑볼.
야, 아, 되게 땡긴다.
아이고. Nice.
7번 뭐 triple인가 이것도?
7번이면 triple.
그지?
아이고.
집중해요, 집중해.
어우. 아이고, 다들.
보영이가 또 여기 또 많이 할.
나가요?
Good shot.
야.
야, 완전 똑바로 잘 갔다.
넘진 않겠지? 오, 야, 떨어져, 떨어져.
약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대박 있어.
오, 아, 그러네. 대박. Nice. 아, 아쉽다.
약한 것 같은데?
나?
나.
<laughs> 나도야.
세 번째 샷.
Nice.
아.
아, 이야.
아, 세다.
아이고.
아유, 양파.
됐어, 어차피 양파.
Nice.
아, nice, nice.
김대영 파펫. 아, 거침없어. Nice 파.
나이스 샷.
오, 아, 힘 좋다, 야.
야, 아이고, 죽었나?
오, 나이스 세이브.
어우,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샷. 야, 좋다, 좋다.
어, 어. 아, 왜 감기지 자꾸?
아이고, 깠다. 아, 씨.
이거 넣어야겠다.
너무 아, 너. 오비라는 생각으로. 오,
걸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샷.
소리 좋았다.
와, 뭐야 이거 비거리 미쳤어.
야, 씨, 왜 이렇게 잘 쳐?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다 살았다.
이거 넓어서 괜찮네요.
어, 넓대. 괜찮.
어우야. 이렇게 끊어가는 거지?
그렇지. 오, good shot. 오, 잘 갔다.
아, 짧다. 망했다.
야, 잘 쳤다 이것도.
어이구.
야, 세다.
나오면 들어가는
생겼다. 빠졌지?
콩당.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네. 어이구, 오, 갔다.
오야, 넘었어, 야.
괜찮아요.
오.
야, good shot.
Nice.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오.
아이고, 아이고.
아.
잘 가라.
아. 오, 잘하면 더블 막을 수 있겠다.
오. 자. 더블로 막았어, 이번에?
어, 더블.
멀리 보낼 생각하지 말고.
아이고, 꺾였다.
해절.
뽕당.
근데 이거 죽진 않겠지?
저기 있었다.
내려왔다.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아이고, 너무 절로 갔다.
설마 공간 있는 거 아니야, 거기도?
아니, 없어.
아.
아이고, 졸로 가냐?
어, 나 빼. 그래도 잘 넘겼다.
여기서 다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공을 안 봐. 나 공 없어.
아주 그냥 난리가 났다. 나이스. 막 냉정하게 막.
오케이. 오케이. 상찬이, 아! 오케이.
야, good shot.
어이구, 아,
슬라이스. 맞고 나올 것 같은데?
에이, 안 나와.
어이구, 죽었어. 아이고.
야, 우와.
오, 야.
미쳤다리.
짧다.
아, 세저도 아쉽다. 아, 거리감 좋았는데.
잘했다. 어, 진짜 잘했다, 야. Nice 파. 야, nice 파. 어? 와. 오, good shot. 아, 거침없어.
야.
자, 살짝 낀다.
Nice shot. 야, 너 진짜
거리 쩌네.
Good shot. 아, 이거는 내려올 것 같은데?
안 내려올 것 같은데.
그만 가. Good shot.
오우.
야. Good shot. 아, 잘 쳤다.
아이고. 야, 완전 왼쪽인데? 거리가 의미가 없었네. 오.
느끼지 않지만 딱이. 아, 뭐야?
오케이.
아니. Good shot.
오, 샷. 오.
안 보인다.
아이고. <laughs>
야, 잘 굴러간다 그래.
딱 맞아.
땅인데 괜찮. 아이고, 깠다.
깠다, 깠다, 깠다.
어? 야, 뭐하냐?
막판에 흔들렸어.
아, good shot.
벙커 쪽.
아니, 죽진 않아.
아이고.
아, good shot.
아이고, 우측 별로 우측. 튀어라.
기도해야지 이제 살기를.
속상하다. 아이고. 어, 아이고. 아, 그 벙커 들어갔다.
아이고. 야, 쭉쭉 간다, 야, 그냥.
오, 다 갔어.
다 갔어.
까는 소린데.
제가 갔어요. 날라간 소리가 들려.
Good shot. 어, nice on.
어!
아이씨, 뭐 하는 거야, 나.
오, 내려온다. 땡그랑. 야, nice, nice. 완벽했다.
Nice.
힘도 완벽했어. 아이씨.
아이고.
겁나 위험 끝에서.
들어간 거 같아? 괜찮은데? 원래 들어갔다고? 안에? 안 보이는데 이거
돈다.
우측이다.
아니야.
튕겨서?
튕겨서 저기.
튕겨서?
튕겨서 저기.
Good shot.
오.
야.
Nice on.
근데 길.
아이고.
튕겨서?
세이프. 나왔다. 오, nice. 돈다. 야, 확 도네.
돌아서 오.
왼쪽.
야, 딱 가겠다.
어.
오, nice on.
Nice on. 와! 버디 찬스, 버디 찬스.
기종 맞는 소리 아니야? 오, nice. 아, 짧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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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힌다, 야.
오케이.
진짜? 오케이야? 어. 와.
오케이 하기 좀 멀.
Nice 파.
오.
야, 파 두 개.
아, 땡겼어, 땡겼어. 오케이.
아이고.
벨리 8번 second ball이요.
Good shot.
아, 중앙.
Good shot.
야, 오잘공이다, 오잘공.
아이고.
볼!
벨리 8번.
Good shot.
어, nice.
잘 맞았습니다.
야. 잘 맞다, 잘 맞다.
Good shot.
아이고.
아, 많이 갔어요.
어디 갔어?
Good shot.
오른쪽.
아우, 자꾸 가냐? 공이 잘 안 보여.
에이, 어디로 가냐? 아, 오케이. 아, 너.
아니요, 제가 또 닦으니까 더 뿌얘진 것 같은데. 초점 완료.
오, 진짜.
살았어. 나 소나무 저기 나무 쪽.
오, good shot.
쭉 간다.
계단.
왼쪽으로 조금.
Good shot.
Good shot. 휘었어.
야, 잘 들어왔어.
그지?
어.
Fade.
아이고. Good shot. 아, 좀 짧네.
아이고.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뭐야?
짧다.
뭐하냐? 진짜.
공 찾으신다.
아유, 맞아요. 감사해요.
오케이.
Good shot.
오, good shot, 오잘공.
야.
아. 아이고. 그 앞으로 갔어, 그래도. 나이스.
아, 근데 왼쪽으로.
와, 너무 많이 간다.
절로 가냐.
안 돼, 안 돼.
볼!
Good shot.
와, 저쪽으로 가네 이번에.
아이고. 나 빼. 네.
오, 야, 세다.
괜찮을 것 같은데? 세이프, 세이프.
아, 짧아? 아, 너무 떴다. 오, nice. 아야.
에? 해저드보다 그게 낫지 않아?
어, 그러네, 이 공 맞네.
버디 펫, 버디 펫! Nice 버디!
어디야?
하지만 멀리건 썼죠? <laughs>